안녕하세요. 장보고 요리하는 남자입니다. 어느덧 오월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이일 오전 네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오늘도 시장에 가고 있어요. 오늘은 어 제가 딱히 뭐 사야 될 건 없는데 오늘은 신선한 횟감이 너무 땡기네요. 오늘 시장에 가서 한번 신선한 횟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어, 안녕하세요. 아, 오다가 예, 만났어요. 제 그 인상착의를 속으로 남기, 남겨가지고 보고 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.
어, 실물이 나으시네.
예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희 뭐 한 바퀴 볼까요?
예?
예, 보, 보셨나요? 예. 한 바퀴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어, 열어요.
셋이요.
골뱅이가.
만 팔천 원에 사가지고 가니까 저긴 만 칠천 원 하더라.
아, 그, 아 그래요?
예.
뭘 드릴까요?
멸치 많이 왔네요. 여기가 그거. 와.
왜 또 자주 오시네.
오늘 예, 많이 오셨어요 오늘도.
어, 다 듣고 오신 거예요?
근데 오늘 숭어, 숭어 안 보이네요.
있는데 거제 거?
있어요?
예, 예.
예, 저 있어요?
몇 킬로 돼요?
아, 네네. 아, 네. 오.
어, 살아있네.
얘네는 참돔 뭐 얼마씩 주세요?
참돔이 키로에 만 삼천 원.
키로에 만 삼천 원씩. 얘네 뭐 캐나다예요?
캐나다.
얼, 얼마씩 해 주세요?
이만.
이만 원씩.
네, 어서오세요. 뭐 드릴까요?
부시리는 얼마, 얼마씩 주세요?
이거는 오천오백 원짜리.
음, 더 뭐,
강원도 거 속초. 활어에서 막 나온 거예요.
음,
강원도 속초 거예요.
뭐, 큰 애들, 이런 애들은 더 비싸요? 네.
얘네는 좀 물이 좀 달라요.
아, 그러네.
네. 얘 좀 아, 아, 가려놓은 거예요, 얘네는. 물 좋은 거는 얘 주말에 아래쪽 하고.
아,
일산 양식.
일단 양식.
활어는요?
저 똑같이 만 원.
얘, 얘는 있잖아요.
얘도 얘도 활어기는 활어죠?
어떤가요?
이, 이, 이것도 활어기는 활어죠?
어, 예, 예, 활어예요.
예.
얘네도 만 원씩이요?
예, 여기서 꺼낸 거예요, 지금. 똑같아요.
아, 그래요?
아, 싸다.
예. 이 물건을 빼는 거예요, 지금. 예, 이래서.
어.
예, 만 원씩 키로에.
여기서 사야겠다.
골라가세요.
네.
요놈이요.
네.
어, 좋다. 뭐가 좋은데요? 얘네들이 B급이라 가지고.
얘 까맣네.
네, 근데, 근데 그나마 얘가 낫네요.
네.
얘, 얘도 뭐, 얘도 괜찮, 나쁘지 않.
네. 또 있어요.
B급 참돔이란 약간 기형이거나 마르거나 등 품질이 약간 떨어지는 녀석들입니다. A급 참돔들이 키로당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인 걸 감안하면 이 참돔들은 키로당 만 원입니다. 잘만 고르면 여기서도 좋은 물건들을 고를 수 있습니다. 훨씬 이득이고 보는 눈만 있다면 좋은 물건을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겁니다.
아니나 하나 사고
저는 얘로 주세요.
키로에 만 원이니까 저게 키로 만, 만 조금 안 나가겠는데? 키로 사? 저 가보겠습니다. 시간이 저 많이 사십시오.
아, 예, 예. 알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가세요.
예, 예.
네. 어.
이 아들 만 삼천 원, 만 원씩이라 했어요?
네.
맞죠?
감사합니다.
예.
싸네요, 쟤네. B급. 보니까는 뭐, 좀 기형도 섞이고.
예.
근데 만 삼천 원이면 뭐, 좋죠.
예, 예, 예.
예, 그러니까 구이나 뭐 찜이죠.
할까 말까 저 숭어 하세요. 지금 숭어철이라서 저 숭어가 맛있어요. 그제 보고요.
숭어 어떻게 하나요?
키로에 삼천 원입니다.
키로 사천 원이요?
아까 저기, 음,
요거는요?
아니 지금 다 아까 전에 새벽에 네 시 반에 경비 받아갖고 온 건데 그래서 많이 안 받았어요 오늘은요.
어,
조금만 사야겠다.
연휴가 많이 몇 마리 드릴까요?
사장님, 저는 얘, 얘랑
네. 어차피 키로에 삼천 원이니까 다 나갔어요?
음, 배가 통통하네.
어, 저 앞에 치만 남았어요.
아, 이것만 다 잡아놓은 거예요? 아.
요거는 이제 일찍 죽어가지고 모가지 따놓은 거예요. 저건
음,
아.
삼천 원 팔고 요거는 구 킬로로 다 나갔어.
아.
아, 이건 나갔다.
음.
이것도 해, 해 되는 거죠? 되는 거죠? 그죠? 예. 아, 이게 내가 착각했나 보다.
아, 이게 안 나간 거예요?
예, 이게 안 남긴 거예요. 예.
그냥 봉지에다 그대로 담아갖고 키로 계산해라.
예, 예.
삼 천, 삼천 원짜리.
삼천 원?
키로에 삼천 원이요.
그 살아있는 거 찍은 건 거죠?
그죠, 그죠. 예, 그거는 맞, 확실히 맞아요. 예.
이거 하나 주세요.
요거?
예, 예, 예요.
아, 요거, 예, 그래요.
예, 저는.
이게, 이게 몇 킬로인지 한번 더 알아보세요.
여기 일 킬로그램 넘을 것 같은데.
이거 일 점 육?
일 점 칠.
일 점 칠. 예.
아, 일 점 칠.
네. 요거 하나 당첨.
한번 이게 돌려봐 주세요.
괜찮네.
선배리요, 삼촌.
좋네.
음.
아, 좋네. 얘, 얘 사세요.
네, 대형 하나 주세요.
예, 예. 어우씨.
일 점 오?
<laughs> 씻어야죠, 씻어야죠.
예, 일 점 오.
얼마, 얼마씩이에요, 쟤네?
신문지한테 한 마리하고 세 분 주세요.
한 마리 만 삼천 원?
큰 놈 만 삼천 원. 어, 큰 놈.
어,
그리고 큰 놈 이런 거 만 삼천 원이에요.
어, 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겠네.
구우면 맛있죠, 참도.
어, 회는 못 먹죠?
회는 안 돼. 횟감은 안 돼.
어, 자연산, 자연산이죠.
얘는 횟감 돼.
네, 자연산이네요. 구매는 여기서 종료하고 아까 B급 참돔을 샀던 가게 사장님을 잠깐 다시 뵀습니다. 어, 야, 이게 이런 게 몇 킬로씩 하는 거예요?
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?
와, 진, 진짜 크겠네요.
백오십에서 이백 킬로그램.
황, 황새치예요?
엄청 크죠? 이건 청새치.
청새치요?
이건 청새치고요. 황새치는 이제 잠시만요.
네.
음, 이게 황새치.
어, 이야, 얘네도, 얘네도 다 엄청 큰 애들이겠네요.
이 정도. 엄청 큰 거예요. 기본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.
음, 어, 네네.
이 다랑어 이런 거 이렇게.
또 이제 올, 올라가면 사람들이 어디서 샀냐고.
음,
왜냐면 물론 뭐 B급이긴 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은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.
그렇죠. 싼, 싼 맛에 먹는 거죠.
네, 그쵸.
비싼 게 똑같지. 그렇죠.
또 많이, 토요일 날은 훨씬 많이 오실 거예요.
네, 그래주세요.
네. 저희 또, 또 오겠습니다.
도와주세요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네. 음, 계세요.
네, 다음에 뵐게요.
네.
네.
음.
안녕하세요.
고민하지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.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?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를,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제가 좋은 영상들로 더 준비할게요. 감사합니다.